그렇게 나오도록 하는 이러한 토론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말 끝나면은 칠월 이후부터 소득이 없어요. 상인들이 이제 비싸게 사고 그러다 보니
그러니까 세일 문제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했거든요.
성주군이 팔월 육일 수요일 성주군청 문화강좌실에서 성주 농업 대토론대회를 열고 지역 농업의 현 주소를 진단하며 미래 발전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아니었어.
이번 토론회는 기후변화와 외국인 계절 근로자 문제, 청년 농업인 육성, 유통구조 개선 등 성주 농업이 당면한 핵심 과제를 중심으로 민관,
발전 방안에 대해 스스럼 없는 의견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까이 예, 밖에 안 되다가 겪었고 이 시기 조절하는 게 엄청
잘 짓고 있습니다만도 이게 가격이
산학협 각계 전문가들이 함께해 심도 있는 논의를 펼쳤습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올라가지 않습니다. 왜?
이병환 성주군수를 좌장으로 군의회
방법들. 그러면 이거
반갑기 그지없습니다.
의원과 농업조합장, 학계 교수, 농업인 단체장,
여기
칠, 팔 문제가
유통 전문가 등 총 서른네 명이 참석해 자유토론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전체적인 이 데이터를 잘 관리해서 저희들이 공무원 머리로는 한계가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전문가 입장에서 아니면 실질적으로 농업에 종사하는 분들의 입장에서 좀 더 건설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의견들을 많이 주시면은 저희들이 또 이 안을 따듬어서
오늘 여러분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가감없이 성주군 농정 방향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면 그런 방향을 잘 이제 참고해서 군수님께 건의드리고 또 농업인들 목소리를 들으면서 적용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기후변화 대응 방안으로 농업 생산에 영향을 미치는 기온 상승과 이상기후에 대한 대응 대책으로 재배 시기 조정, 하우스 시설 개선,
지속적인 사업이 될 수 있도록 대처 방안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를 찾아오셨는데 준비하신 게 있으시니까 먼저 한번
있습니다. 뭐 여러분 잘 하세요.
병해충 예측 시스템 구축 등이 제안됐습니다.
온도는 저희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온
이어진 두 번째 주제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 증가에 따른 문제로 농촌 공동체와의 소통 강화, 근로자 교육
셀터나 농정과에서 좀 더 면밀하게 한번 어, 검토도 하고 실험도 하고 해서
얘기하는 거 들으면 영 점 일오짜리가 두꺼우니까 가격이 비쌉니다.
프로그램 마련, 농업인 지원 정책 재정비가 주요 대안으로 제시됐습니다.
비싼 대신에 이
청년 농업인 육성 바탕으로는 임대형 실습
스마트팜 더 기반
생산과 유통을 연계하여 종합적으로.
농장 운영, 창농 인큐베이팅 프로그램 확대, 주거와 복지 지원 강화 등이 논의됐고, 유통구조 개선을 위한 방안으로는 온라인 경매와 직거래 활성화, 유통센터 고도화, 참외 수출 확대 등이 거론됐습니다.
건데 그렇게 나오도록 하는 이러한 어, 스마트팜 보급과 함께 해주시기도 하는데 저도 뭐 시내 이
성주군은 이번 토론대회에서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 자체 보조사업 확대와 농업 예산의 선택과 집중을 추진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아니라 그 당시에 돈하고 정치 건강식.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